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칠리즈도 마찬가지로 지금 음봉이 두 개가 나온 뒤에 양봉이 살짝 약하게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대, 지지대에 또 다다랐기 때문에 단기적 반등 살짝이라도 먹어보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여기서 한 파동 더 빠졌을 때 안전하게 들어갈 것인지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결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지금 아시안컵이 이제 거의 끝나가죠. 이제 단기적으로 호재를 받았던 거 이제 소멸이 나오는 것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할 테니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2월 1일 날 칠리즈 CEO가 좀 의미 있는 얘기를 했어요. 2월 중에 6년간의 작업물을 공개를 하겠다. 그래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 이거를 좀 알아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한 몇 개 정도, 두세 개 정도를 이제 내용이 좀 점쳐지는데 그걸 제가 좀 뒤에 공개를 하도록 하고, 칠리즈도 뭐 여러 가지 덱스에 대한 걸로 좀 준비를 하는 것 같아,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차트를 보면은 지금 굉장히 애매하게 흘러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 소시오스타컴이라고 다 아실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해서 전 세계 스포츠 팀들과 팬을 연결을 해주는 뭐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게 되게 되면 뭐 UFC도 그렇고 뭐 FC 바르셀로나, 유벤투스, 우리 이강인 선수 뛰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도 마찬가지, PSG 주요 스포츠들의 이제 팬 토큰을 제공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업비트 BTC 마켓에 가보게 되면 거의 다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다 봤을 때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칠리즈라는 겁니다. 칠리즈 같은 경우는 시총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1조가 넘어가는데 상승이 나오고 약간 숨을 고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포츠 생태계를 봤을 때 축구가 제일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이 나중에 지금 NFT 뭐 결과물도 발표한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 여러 가지 호재를 준비하고 있는 와중에서 이런 구간에서 지금 쫄아갖고 이제 우리가 막 손절하고 그럴 단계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은 별로 물려 있는 분들 없을 거예요. 뭐 이렇게 최고점이나 뭐 들어가셨어도 153원, 150, 뭐 150원 이상 사신 분들이 조금은 뭐 그래도 타격을 입고 있는데, 그래봤자 10%도 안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단 하루에도 올라갈 수 있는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이 칠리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은 차트는 지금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습니다. 21선을 지금 이렇게 영망치형이 나와줬어요. 영망치형이 나와주면서 이걸 극복을 못하는 모습. 그래도 이게 저점에 나오면 이제 햇별형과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인데, 당장은 이 이틀간의 하락을 딱 올려서 나오게 할 만한 양봉이 오늘은 나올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힘이 약간 죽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이렇게 무사하게만 넘어가는 것을 목표로 두시면 되는 거고, 이제는 주말까지 해서 움직임이 중요해요. 아시안컵도 거의 끝나가고 거래량 점점점 빠지고 있죠. 빠지고 있는 와중에 하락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 라인이 여러분들 여기입니다. 127. 그래서 이 127까지의 하락을 보시는 분들, 저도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 확실한 자리를 제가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알트코인들 상승을 예측하고 투자해보지만 굉장히 수익 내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한두 번 올리고 쭉 빼버려요.
그럼 여기서 다 정신 못 차리고 또 막 털리고 다시 또 올라갈 때 들어간다고요. 그러지 마시고 칠리즈 이미 좀 의미 있는 반등들보다는 이제 조정세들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이런 조정세들에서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채널 올라오고 웨지형으로 올라왔는데 이게 빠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지금 상승 웨지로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그럼 빠지는 게 당연하다고요. 근데 지금 버텨주고 있는 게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타점 잡아왔습니다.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어디서 잡느냐, 어디서 또 매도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고, 주구장창 절대 들고 계지 마세요. 주구장창 절대 난 이거 끌고 끝까지 간다 이러지 마시고 기회 오면 팔고 사고 팔고 사고를 반복하시라고요. 그거를 제가 항상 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가격대를 정해드리잖아요. 매수 여기서 하세요. 매도 여기서 하세요. 이건 2주 동안 가격대가 유지가 됩니다. 이 가격대 안에서만 매수 계속 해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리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단타 종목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제가 분석을 드려서 이 범위 내에서만 매매해보시고 꼭 터치 안 해도 되고 꼭 터치 안 해도 되니까 그 근방에 오면 어느 정도 매수해놓고 기다리세요. 그럼 여러분들 수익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제가 알려드리고, 플러스 여러분들 가장 힘든 한 종목 있을 거란 말입니다. 가장 힘든 종목, 제일 힘들고 어렵고 마이너스 큰 종목, 이런 종목 한 종목 집어서 평단가 비중을 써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최대한 어떻게 대응은 해야 되는지 제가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하는 거니까 돈 일절 요구하지 않고 다 무료로 진행한다는 거 좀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 숫자 1번을 위에 번호로 많이 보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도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는 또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 이 이뮤터블X라는 종목으로 또 수익을 한번 냈습니다. 여기서 30분 보게 되면은 여기서 딱 사서 이런 구간에서 딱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사서 오늘 아침에 딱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8%, 9% 수익 딱 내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팔니까 내려가잖아요. 또 기회 줄 때 잡아 드셔야 됩니다. 수익이란 놈은 항상 기회가 올 때 챙겨 가셔야 되는 거고, 먹기 쉽게 종목을 이렇게 드려요. 단타 종목 나갑니다. 수익 달성 시 빠르게 매도하세요. 이뮤터블X 2,950원 드렸는데 꽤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자율익절가도 드리지만 제가 제시 드리는 건 항상 여러분들께 제가 매도 사인 드립니다. 여러분들 매도하세요. 이렇게 딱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때만 딱 매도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절대 잃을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제는 밑져야 본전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올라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올라가는 게 쉽게 올라가지가 않아요. 시장 전체가. 그래서 적절한 타임이 오게 되면 딱딱딱 매도해서 계좌를 불려 나가면서 버텨내셔야지 승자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칠리즈에 다시 한번 온 기회 잡아가시고, 얘가 갖고 있는 호재 이제 언제 뭘 터트릴까 제가 어느 정도 조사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좀 받아가서 읽어보시고 왜 칠리즈를 지금 이 타점에 찍는가를 여러분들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자, 100% 무료로 다 제공할 테니까 받아가시고 단타 참여하시고 어려운 종목 한 종목 보내주셔서 여러분들 많은 도움돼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입니다. 자, 영상 마치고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